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코스트코에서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좋은 상품 10가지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코스트코에서 물건을 사실 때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소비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가진 노하우를 지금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글래드 밀폐용기입니다. 재질은 보시면 폴리프로필렌으로 되어 있습니다. 폴리프로필렌은 아기 젖병에도 쓰이는 안전한 소재입니다. 매우 안전성 높은 제품으로 식기세척기, 냉동실, 전자레인지 세척 후 재사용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개씩 샐러드를 5일치 정도 냉장고에 만들어 놓으면 도시락으로 매우 좋은데 만들기 간편하기까지 합니다. 코스트코에는 휴지 종류를 많이 사러 가는데 꼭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테이블 냅킨입니다. 키친타올 종류가 크게 두 가지 있는데 종이타월은 합지용 프리 소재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00% 천연 펄프로 된 테이블 냅킨을 구매합니다. 성분도 좋고 테이블이나 주방에 놓고 사용하면 한 장씩 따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위퍼 먼지 청소포입니다. 이 제품은 먼지 청소하기 너무 간편한데요. 코스트코에서 구매해야 할 이유는 헤비 듀티로 기존 제품보다 먼지를 더 많이 흡착하는데도 아마존 직구나 쿠팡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치즈 코너로 가보겠습니다. 치즈는 우선 100% 자연 치즈인가를 꼭 보셔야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 미니 베이비벨 치즈입니다. 왁스 포장으로 공기를 완벽히 차단하기 때문에 냉장고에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게다가 식감이 좋고 감칠맛과 짭짤한 맛으로 치즈가 익숙하지 않아도 이 치즈로 시작하면 치즈 먹기 수월해집니다. 또 집에 있는 크래커나 간단한 과일과 함께면 너무 좋습니다. 코트다주르 치즈입니다. 냉장고에 두고 있다가 테이블로 바로 옮길 수 있는 상차림 효자입니다. 마켓컬리 쿠팡 가격에 비해 월등히 저렴해서 추천드립니다. 물론 맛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무지방 그릭 요거트입니다. 구입할 때 보게 되면 유통기한이 늘 한 달 정도로 아주 훌륭합니다. 무엇보다 지방이 0%. 그릇에 담아 위에 꿀을 한 바퀴 둘러주면 간단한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냉장고에 두면 바쁜 우리의 식사를 책임져 줍니다. 요리할 때 샤워크림 대용으로도 사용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수지스 닭가슴살입니다. 이 제품은 살균 제품으로 분류되는 햄입니다. 저는 두 가지 중 페퍼콘 닭 가슴살을 추천드립니다. 같은 가격으로 냄새가 훨씬 적어 먹기 수월합니다. 아이들에게도 줄 수 있을 정도로 매운 느낌은 없습니다. 개별 포장으로 따로 소분할 필요 없이 그대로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고 약 20일 정도 남은 유통기한이라 부담 없습니다. 육가공품은 유통기한 내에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로 제가 꼭 구매하는 제품은 pita bread입니다. 빵을 만들어 보셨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많은 설탕이나 버터, 그리고 팽창제로 가끔은 속을 불편하게 하는 것도 잘 아실 텐데요. 이 제품은 이스라엘 밀가루, 소금, 물, 효모, 설탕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이어서 속이 편합니다. 그냥 식사용 빵으로도 너무 좋고 안에 다진 올리브를 넣고 데워주시면 아주 맛있는 이탈리아 스타일의 식전빵을 집에서도 쉽게 맛보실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유기농 퓨레입니다. 100% 유기농 주스의 비밀을 알고 계시나요? 함량을 보면 정제수가 들어갑니다. 성분 함량이 높은 순으로 기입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주스를 살 때 100% 유기농 사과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정제수에 유기농 사과즙을 탄 제품을 마시고 있는 거죠. 저는 코스트코에서만 만날 수 있는 유기농 퓨레를 사옵니다. 100% 퓨레로 이루어져 있어서 과일 가격을 생각하면 매우 환상적입니다. 휴대성 또한 완벽해서 가방에 넣어 다니시라고 부모님께 사드리기도 하고 아이들 외출 간식으로도 챙깁니다. 10번째, 글래드랩입니다. 물컵 위에 덮으면 물이 쏟아지는 것을 막는 신비한 제품입니다. 고기 소분과 야채 소분에도 유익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고 있으실 겁니다. 코스트코에서 구입해야 하는 이유는 역시 가격입니다. 3개 묶음으로 길이도 넉넉해서 저는 지금 6개월째 사용 중입니다. 살림을 할 때나 코스트코를 가실 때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참 좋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